브이아이피라는 말 들어보셨지요? 요즘에는 브이아이피도 아니고요, 앞에다가 V자를 하나 더 붙입니다. 영어로는 very very important person 뭐 이렇게 얘기해요. 매우 매우 중요한 사람이다. 그냥 중요한 사람이 아니라 매우 매우 중요한 사람을 브이브이아이피라고 불러요. 여러분들에게 매우 중요한 브이브이아이피는 누구십니까? 가족이 될 수도 있겠고요, 친구가 될 수도 있겠고요. 송은이 집사님, 연예인 송은이, 저분이 집사님이에요. 저분 얘기를 할게요. 평생에 어머니가 불교에 몸담고 계셨는데 자신의 브이브이아이피가 어머니예요. 그래서 어머니를 전도하려고 팔 년 동안 기다리고 기도하면서 그렇게 복음을 전했어요. 이천팔 년에 아버님이 간암으로 돌아가셨어요. 병상 중에서 목사님이 오셔가지고 영접 기도를 하고 거기서 병상 세례를 받으셨어요, 아버지가. 그리고 돌아가셨어요. 그 모습을 지켜본 어머니가 그 자리에서 감동을 받으신 거예요. 그래, 나도 예수 믿어야겠다. 그리고 딸을, 따, 딸을 따라서 예수를 믿으려고 교회에 나오셨는데 오히려 딸보다 더 열심히 나가신대요. 뭐 여전도의 모임, 중보기도팀 모임, 새벽기도 한 번도 안 빠지신대요. 심지어는 성지순례를 네 번씩이나 갔다 오셨대요. 그래가지고 송은이 집사님이 한다는 말이, 전도했더니 어머니한테 돈이 많이 들어가요 그러더라는 거예요. 특별히 목사님이 교회 나올 때는 좋은 옷 입으셔야 된다고, 정말 깨끗하고 좋은 옷 입고서 그렇게 정성을 다해 오시라 그랬더니 그 말 맞다고, 그 말대로 해야 된다고. 그래서 맨날 백화점에 가서 옷을 사셔서 송은이 씨에게 계속 카드가 날라오고 있다고. 그래도 본인은 되게 좋대요. 어머니가 그렇게 열정으로 섬기시는 모습이 좋대요. 어머니가 칠십삼 세에 처음으로 핸드폰에 카카오톡 그걸 배우셨대요. 예수 믿고. 그리고는 예수 믿는 기쁨 때문에 딸에게 매일같이 사랑한다고 고백에 그 문자를 보내신대요. 그런데 오타가 너무 많대요. 이렇게 보낸대요. 뭐 사랑하는 딸, 우리 딸 사랑해 이래야 되는데 우리 딸 사망해 이렇게 보낸다고. 이게 죽으란 얘기인지 살란 얘기인지 사랑한다는 얘기인지. 송은이 집사님이 뭐라고 간증하는 줄 아세요? 예수 믿었더니 별거 아닌 일에도 웃을 일이 많아지고 엄마가 저렇게 계시니까 너무 행복하다고. 오늘 이 말씀을 들으면서 여러분, 여러분들의 브이브이아이피는 누군지 꼭 생각해 봐야 돼요. 오늘 본문은 예수님의 브이브이아이피였던 나다나엘, 나다나엘이 어떻게 예수님을 만났고 어떻게 변화되었고 어떻게 새로운 사람이 되었는지의 전 과정을 아주 잘 그려주고 있습니다.
성경학자들은 이 나다나엘을 뭐라고 부르냐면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에 하나였던 바돌로매다 라고 말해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무명의 사람인 나다나엘을 제자로 부르셔서 바돌로매, 온전한 제자로 그렇게 부르시고 사용하셨다는 거예요. 주신 말씀을 통해서 오늘 우리가 전해야 될 브이브이아이피, 복음을 받아들여야 될 중요한 사람은 누구인지를 깨달으시고 여러분들 모두가 축복의 통로, 복음의 통로가 되어서 그들을 건져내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일 먼저 그러려면요, 나의 영적 브이브이아이피는 누구인지를 먼저 찾아야 된다는 거예요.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본문 사십오 절도 함께 읽습니다. 사십오 절입니다. 시작. 아멘. 빌립은 이미 그 앞전 말씀에서 예수님이 나를 따라와라 그랬더니 모든 걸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가 되었어요. 제자가 된 다음에 제일 먼저 떠오르는 사람이 있어요. 이 좋은 예수, 이 복된 복음을 나 혼자만 들으면 안 되겠다. 그래서 자기의 브이브이아이피였던 나다나엘에게 가서 예수님을 소개합니다. 예, 여러분, 우리 음식점에 좋은 데 가도요, 제일 먼저 누가 떠오르죠? 안 떠오르시나 보다. 사랑하는 가족들이 떠오르잖아요. 아, 이건 다음에 데리고 와야지. 좋은 걸 봐도 아유, 다음에 우리 가족들하고 내 그 친구하고 같이 또 한번 와봐야지. 빌립이 그런 마음이었어요. 예수님을 만나가서 제자로 따라다녔더니 이보다 더 좋은 게 없거든요. 그래서 나다나엘에게 가서 지금 예수님을 전하는 거예요. 근데 이 나다나엘이 누구냐? 이름의 뜻이요, 하나님의 선물이에요. 빌립이 말합니다. 내가 메시아를 봤다. 그분이 나사렛 예수다. 너도 와서 봐라. 그랬더니요, 이 나다나엘이 그걸 거부합니다. 하나님이 보내신 선물을 거부해버리고 율법주의자로서 하나님을 무시하고 예수님을 거부하는 삶을 지금 살고 있는 게 나다나엘이에요. 얼마나 안타까웠을까요, 빌립이? 여러분, 이 빌립은요, 어떻게 하든지 나다나엘을 예수님께로 데려오고 싶어서, 축복의 통로가 되고 싶어서 그에게 복음을 증거했어요. 빌립은 이것뿐 아니라 훗날에 보면 요한복음 그 십이 장에 가면요, 빌립하고 안드레가 헬라 몇 명이 예수님을 만나고 싶어서 그렇게 청을 하니까 빌립하고 안드레가 예수님께 가서, 예수님, 헬라인들이 지금 예수님을 만나려고 합니다. 좀 만나주세요. 축복의 통로 역할, 복음의 통로 역할을 빌립과 안드레가 감당했어요.
그런데 나중에 이 안드레는요, 빈들에서 예수, 사람들이 먹을 것이 없을 때 어린 소년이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 도시락을 갖고 온 걸 가지고 이 안드레라는 사람은요, 예수님께 그 도시락을 갖다 드렸어요. 예수님, 소년이 저 도시락을 갖고 왔습니다. 이걸로 어떻게 축복해 주세요. 예수님이 그 도시락을 가지고 오병이어의 기적을 만들어 주셨잖아요. 다시 말하면 빌립은 복음의 통로가 되었고요, 제자였던 안드레는 기적의 통로가 되었음을 믿습니다. 우리도 그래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빌립처럼, 우리가 안드레처럼 기적의 통로, 축복의 통로가 된다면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영광 받으실 줄 믿습니다. 그러니 내가 전해야 될 브이브이아이피는 누군지 생각해 보세요. 오늘 말씀을 듣는 중에 머릿속으로 떠오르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이 브이브이아이피예요. 다른 사람이 아니라 말이죠. 우리 브이브이아이피 중에는 어떤 사람은 신앙에 방황을 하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예수 잘 믿다가도 상처받아서 방황하고, 어떤 이들은 예수님을 오히려 거부하기도 하고, 세상의 재미에 빠져 사는 사람들도 있을 것이고요. 그리고 어떤 사람은 오히려 듣지도 않으려고 하는 마음이 완악한 이들도 있을 것입니다. 괜찮아요. 그분들이 그런 마음이라고 해도 괜찮아요. 누구에게나 예수님이 필요하고요, 그분들도 소중한 분임을 믿습니다. 그러니까 제발 내 마음의 잣대로, 아, 저 사람은 예수 믿을 가능성이 있고 이 사람은 안 되겠다. 여러분, 내 마음대로 그렇게 판단하지 마세요. 그들이 소중한 사람이라면 그들에게도 복음이 필요하고 그들도 구원받을 것을 믿습니다. 이 얘기를 한번 들어보세요. 돈키호테와 산초들이라는 책이 있는데요. 이 책은 간증집이에요. 씨씨씨 선교회에서 교인들을 대상으로 교인들과 함께 이름 없는 지역에 가서 거기다가 그들을 풀어놓고 복음을 증거하라. 그리고는 복음을 전한 다음에 다시 모여서 내가 어떻게 복음을 증거했고 어떤 일이 있었는지를 간증을 해요. 그 자리에서 그걸 받았었는데 실화예요. 간증이 나온 거예요. 어떤 분이 순창 버스 터미널에서 이제 대합실에서 복음을 증거하는데 한 번 한 번 만나가지고 이제 어떤 분을 만나서 사영리라는 책자를, 복음 책자를 보여주면서 읽어줬대요. 그랬더니요, 이분이 영접을 했는데 그 뒤에 있는 분이 갑자기 어이 선생님, 그 나한테 좀 들려주시오 그러더래요. 그래서 뒤에 분한테 그걸 들려줬더니 옆에 분이 얘기하고 또 옆에 분이 얘기해서 그 대합실에서 도합 여섯 분이 예수님을 영접했어요. 우리 교회 얘기 아니라고 배 아파하지 마시고 이 내 이야기다 얘기하고 들었어요.
그랬더니 여섯 명이 영접했는데, 아, 이제는 더 이상은 전도 대상자가 없겠다 싶어가지고 나가려고 하는데 갑자기 뒤에서 누군가가 자기를 톡톡 건드리더니 저기 저한테도 좀 시간을 내주시겠어요? 이러더라는 거예요. 누가 하나 봤더니 딱 들어봤더니 반항을 짊어진 스님 한 분이, 사십 대 초반의 스님 한 분이 합장을 하더니 저에게도 좀 이러더라는 거예요. 아, 그래서 웬 스님이? 그래서 자기를 따라오라고 잠깐 그러더래. 그래서 스님을 따라서 버스 터미널 뒤편에 한적한 곳에 가서 서더니, 선생님, 아까 들려주셨던 말씀을 저에게도 좀 들려주실 수 있나요? 그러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전도자가 온 힘을 다해서 복음을 증거하고 사영리를 보내주면서 얘기를 했어요. 복음을 전했어요. 그 다음에 스님에게 물어봤답니다. 스님, 이제 예수님을 영접하시겠습니까? 그랬더니 예, 영접하겠습니다. 그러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럼 저를 따라하세요. 그래서 영접 기도를 했더니 영접 기도도 다 하시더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물어봤대요. 스님, 이제 예수님이 어디에 계십니까? 그랬더니 제 마음속에 계시지요. 그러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제 마음속에 계시지요 라고 하는 스님의 눈에서 눈물이 툭툭 떨어지더래요. 사영리를 받으면서도 계속 합장을 하고 받으셨대요. 그래서 궁금해 물어봤대요. 사연을 물어봤더니 스님이 이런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산속에 절이 있는데 시내로 내려오려면 비탈길에 꼭 교회를 스쳐 지나가야 된대요. 그런데 스쳐 지나갈 때마다 교회에서 찬송 소리가 울려 퍼지는데 그 찬송 소리가 너무너무 좋더래요. 너무너무 좋더래요. 그러던 어느 날 교회 앞을 지나가는데 전도지가 흘려져, 이 땅에 떨어져 있더래요. 전도지도 땅에 떨어질 필요가 있나 봐요. 스님이 땅에 떨어진 전도지를 받아들였더니 이런 내용이 적혀 있는 거죠. 하나님이 천지를 만드셨는데 인간을 형상으로 만드셨는데 인간이 죄로 인해서 그 형상이 파괴되었고 하나님을 떠나서 죄로 인해 고통 속에 살게 되었다. 그런데 하나님이 아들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모든 죄를 담당하심으로 인해 그 예수를 믿으면 영원한 생명이 있다. 죄사함의 은혜가 있다. 그 예수를 영접해야 된다. 이 말을 본 거예요. 불교에서는 천지가 우연히 만들어졌다고 했는데 그것을 늘 의문점을 가지고 있었대요. 그러면서 의문점을 가지고 교회 관계자를 좀 만났으면 좋겠다 그랬는데 마음에 용, 용기가 없었는데 그 전도자를 만난 거지요. 여러분, 그 다음 얘기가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다음 주에, 다음 주에 얘기하면 안 되겠고요. 그 책에 이렇게 나옵니다. 그 스님은요, 전도자하고 자주 만나서 성경 공부까지 했대요.
그리고는 불교에서 떠나서 기독교로 개종을 하시고요, 나중에는 신학교를 들어가서 목사님이 되셨대요. 그리고 특별히 불교인들과 그리고 불교에 몸담고 있는 지도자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그런 분이 되었다라고 쓰여 있어요. 이것은 실화입니다. 보세요. 우리, 우리 스스로 브이브이아이피가 믿을 건지 안 믿을 건지를 판단하지 마세요. 성령의 능력이면 되는 줄 믿습니다. 왜요? 그분 모두가 다 소중하니까요. 자, 이제 우리가 우리 스스로 브이브이아이피를 찾았다면 이제 두 번째 할 일이 있어요. 그건 뭐냐면 확신을 가지고 전해야 된다는 거예요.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십육 절도 함께 읽습니다. 사십육 절 시작. 아멘. 빌립이 빌립의 전도를 받았어요. 나다나엘이 빌립의 전도를 받고는요, 냉랭한 반응을 보입니다. 빌립이 뭐라 그랬죠? 나사렛 예수가 메시아다. 나 그분 봤다. 그랬더니 나다나엘이 뭐라 그럽니까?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느냐? 이거를 아주 쉽게 표현하면 나사렛 촌동네에서 위대한 메시아가 나올 수가 없다. 그렇게 거절해버린 거예요. 우리로 말하면, 우리 정서로 말하면 개천에서 용나냐? 이런 뜻이에요. 당시만 해도 율법주의자들은요, 메시아는 예루살렘에서 날 것이다, 그렇게 받아들였어요. 그리고 갈릴리 지방에 있는 나사렛은 촌동네고 별 볼일 없는 동네여서 조롱당하기 일쑤였어요. 거기는 볼 게 없다, 이런 도시였어요. 여러분, 이건 뭐예요? 나다나엘에게 선입견, 편견이 있었다는 거예요. 메시아는 위대한 왕궁에서 나와야 되고 메시아는 저 수도인 예루살렘에서 나와야 되지 촌동네에서 자라는 게 아니다. 편견, 선입견이 있었어요. 여러분, 우리의 브이브이아이피에게는요, 편견과 선입견이 있을 수 있어요. 근데 그게 얼마나 무서운 줄 아십니까? 우리도 복음을 받아들일 때 편견이 있고 선입견이 있어요. 잘 알지도 못하면서 말이죠. 이런 얘기가 있어요. 초등학교 오 학년짜리 지은이가 자기 생일날 자기 반 친구들을 다 초청했어요. 엄마가 음식을 차려서 지은이 방에서 이제 차려주는데, 진영이라는 지은이하고 절친한 아이가 있는데 아이한테 물어봤어요. 진영아, 니네 아버지 어디 계시니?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러면 대부분 뭐라 그러죠? 회사에 계시다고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런데 이 아이가 뭐라 했냐면 교도소에 계세요 이러는 거예요. 그 엄마가 깜짝 놀랐어요. 아이고, 이거 재소자구나. 이 범죄자의 딸이구나. 가슴이 덜컥 내려앉더래요. 그래가지고 다시 묻습니다. 그런데 거긴 어떻게 들어가셨어? 그렇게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진영이가 뭐라는 줄 아세요? 시험 봐서 들어가셨는데요. 알고 봤더니 뭐예요? 교도관이었단 말이에요. 교도관. 선입견과 편견을 가지고 들으면요, 벽이 생기기 마련이에요. 우리의 브이브이아이피들도요, 교회에 대해서 선입견이 있어요. 교회가 썩었다. 혹은 교회에 대해서 상처가 깊어요. 교인들에게 안 좋은 인상이 선입견이 될 수 있겠지요? 목회자에 대한 색안경이 선입견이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그들에게 복음을 받아들이지 못하게 하는 방해물이에요. 마음을 닫게 만들어요. 그래서 완악하게 만들고 핑계대게 만들고 도망가게 만드는, 혹은 무반응하게 만드는 일이에요. 그렇다고 여러분 포기하지 마세요. 빌립의 전도 방법은요, 그가 빌립의 말을 무시했어요. 무슨 그런 소리를 하고 있느냐? 선입견을 가지고서 무시했지만 빌립은 포기하지 않았어요. 어떻게 대답했지요? 한마디로 와서 봐라. 와서 봐라. 이렇게 말했어요. 이걸 영어로 come and see. 와서 네가 직접 봐라 이거예요. 여러분, 이것보다 확실한 복음 증거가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확실하지 못하면요, 와서 직접 확인해라, 그 말 못합니다. 그런데 빌립은 복음에 대한 확신이 있었어요. 전도자에게 필요한 것은 강하고 담대한 마음이에요. 누가 뭐라 그래도 확신을 가지고서 예수 복음 증거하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나도 반신반의 하는데 어떻게 예수를 증거합니까? 어떻게 영혼을 살려낸단 말이에요? 진짜 복음을 들었는데 가짜 복음을 전하지 마세요. 진짜 복음을 믿으면서도 가짜 복음처럼 전하지 말라는 말이에요. 이 세상에는 가짜도 진짜처럼 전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런데 우리는 왜 진짜를 믿으면서도 가짜처럼 설렁설렁 전합니까? 성도에게 있어야 될 다섯 가지 확신이 있어요. 첫 번째, 한번 따라해 볼까요? 구원의 확신. 두 번째, 임마누엘의 확신. 이건 뭐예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확신. 세 번째, 기도응답의 확신. 네 번째, 천국 소망의 확신. 다섯 번째, 이 세상은 변할 수 있다는 확신. 믿으십니까? 이 확신 가지고 나간 거예요.
티베트 가보신 분 계시나 몰라요? 티베트에는요, 이 해발 사백 미터 위에 있기 때문에 아주 기압이 낮고요, 산소도 부족해요. 걷는 것조차도 어렵대요. 그런데 티베트는 이 라마 불교가 성행을 하는데, 라마 불교에서는 오체투지라고 해서 삼보일배를 해야 돼요. 세 걸음을 걷고는요, 이 오체투지라는 게 무릎, 양쪽 무릎과 양쪽 팔꿈치, 이마가 땅에 닿는 것을 오체투지라고 해요. 세 걸음 걷고 오체투지, 그렇게 엎드렸다 또 걷고 걷는 거예요. 그냥 걷는 것도 힘든데 저 오체투지를 하는데요. 라마 불교를 믿는 사람들은 일평생 한 번이라면 한 번은 이 그 수도인 라싸까지 저렇게 오체투지로 가야 돼요. 그러니까 육 개월에서 일 년이 걸려요. 중간에 병으로 죽기도 하고요, 짐승에 뜯겨 죽기도 하고요, 별일이 다 있어요. 일 년 내내 저렇게 가는 거예요. 하루 종일 육 개월 동안. 그런데 놀라운 건 육 개월 만에 라싸를 도착했어요. 그래서 이 이제 궁전 신전에 가가지고 그냥 있는 게 아니라 이번에는요 십만 배를 해야 돼요. 십만 배. 그래서 저 십만 배가 어느 정도나 봤더니 하루에 삼천 배를 해야 일, 한 달이 걸려요. 하루에 삼천 배를 하면 한 달 동안 십만 배를 할 수 있어요. 십만 배. 저렇게 하루 종일 절을 하고 또 일어나서 또 절을 하고, 그래서 그렇게 절을 하는 게 십만 배를 하고 집으로 돌아와야 된다는 거예요. 저는 저 기사를 보면서 저 사람들은 가짜를 진짜처럼 저렇게 믿고 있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진짜를 믿으면서도 확신 하나 없어요. 진짜를 믿으면서도 여기에 생명을 걸지 않아요. 누가 진짜인 겁니까 도대체? 우리 참복음을 믿으면서도 가짜처럼 믿는 인생이 아니라 거절이 와도 아픔이 와도 확신을 가지고서 진짜 복음을 증거하여 영혼을 살리는 축복의 통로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끝으로 예수만이 구원이시라는 거예요. 함께 외쳐보겠습니다. 시작. 믿으십니까? 사십칠 절로 사십팔 절을 제가 읽습니다. 예수께서 나다나엘이 자기에게 오는 것을 보시고 그를 가리켜 이르시되 보라, 이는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고 없도다. 나다나엘이 이르되 어떻게 나를 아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빌립이 너를 부르기 전에 네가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을 때에 보았노라. 아멘. 나다나엘이 나다나엘은 빌립이 와서 보라라는 얘기를 듣고는요, 예수님께 갑니다. 그리고는 예수님이 나다나엘이 오는 것을 보시자마자 뭐라 그랬죠?
이스라엘, 저 참으로 저 사람은 이스라엘 사람이다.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다. 그 마음을 꿰뚫어 보신 거예요. 여러분, 편견으로 똘똘 뭉쳤던, 그저 새로운 것은 받아들이지 않으려고 했던 그 나다나엘을 예수님이 딱 보시자마자 그 마음을 보시고는요, 그 마음을 인정해 주셨어요. 그 마음을 알아주셨어요. 나다나엘의 신실한 마음을 아무도 알아주지 않았지만 예수님은 그 마음을 알아주셨어요. 너 진짜 참 이스라엘 사람이구나. 너야말로 간사함이 없는 진실한 사람이구나. 그 순간 나다나엘이요, 예수님 저를 어떻게 아셨어요? 어떻게 아십니까? 라고 반문해요. 그랬더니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네가, 네가 빌립이 부르기 전에 무화과 나무 밑에 있을 때 내가 너를 봤다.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무화과 나무 밑에서 묵상도 하고 하나님께 기도도 해요. 다시 말하면 예수님은 이미 브이브이브이아이피였던 나다나엘을 주목해서 보셨어요. 집중해서 보셨어요. 사랑스러운 마음으로 보셨단 말이에요. 그리고 그가 예수님 앞에 나왔을 때에 그저 있는 모습 그대로를, 그 인생 자체를 받아주셨어요. 인정해 주셨어요. 사람은요, 누군가가 나를 인정해주고 나를 받아주잖아요. 그러면 목숨을 거는 거예요. 아무도 여러분들을 알아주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알아주고 계심을 믿습니다. 우리 예수님이 알아주시는 거예요. 모든 걸 아시는 주님께서 나의 갈 길을 아시고, 나의 죄악의 마음을 아시고, 나의 회복의 마음을 아시고, 내게 있어야 될 것을 아신대요. 자식도 내 마음을 몰라요. 남편도 아내도 내 마음을 몰라줘요. 아무도 모르지만 우리 주님은 아신다 그러잖아요. 내가 너 안다고. 내가 너 안다고. 그 주님 때문에 우리가 생명을 버릴 수 있는 거예요. 우리의 브이브이브이아이피도 예수님 앞에 나와서 알아주시고 인정해 주시는 그 주님 앞에 엎드려야 돼요. 나다나엘의 주 앞에 엎드려집니다. 그 편견이 녹아내려요. 그 고집이 녹아내렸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바돌로매로 서게 되었습니다. 우리 우리의 브이브이아이피에게 있어야 될 것은요, 다른 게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분이면 되는 줄 믿습니다. 끝으로 우리 씨티 스터트 선교사님을 소개하고 마칠게요. 저분이 더블유이씨의 설립자인데요, 이분의 이야기입니다. 저분이 선교관을 만들어 놨는데요, 선교관에 사람들이 막 몰려들기 시작하는데 어느 날 식인종이 오고요, 알코올 중독자가 오고요, 그 다음에 도둑, 그 다음에 성폭행범들, 강간범들, 살인자들, 그 다음에 또 욕쟁이들이 막 몰려오더래요.
그런데 그때 선교사님은 돈 한 푼 없었어요. 줄 거 없었단 말이죠. 그래서 몰려든 사람들을 위해서 지폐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집회를 했더니 그 중에 사람들이 막 몰려드는데 자기도 간증하겠다고 앞으로 나오더래요. 그래서 얘기해보라 그랬더니요, 한 분이 이렇게 얘기하더래요. 저는 가슴에 담을 수 없는 많은 죄를 진 사람입니다. 제가 세 살 때 아버지가 사람을 죽이는 걸 제가 봤습니다. 그 사람이 제 형이었어요. 그리고 아버지와 함께 저는 인육을 먹었습니다. 뭐 입에 담을 수 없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다음 사람이 나오더니 이렇게 말합니다. 저는 죽은 사람의 손톱으로 마술을 부린 사람입니다. 그리고 약을 먹여서 사람을 죽인 죄인입니다. 막 이런 얘기가 나와요. 그러니까 이 서트 목, 이 선교사님이요, 이분들을 이 감당할 수 없는 거예요. 막 몰려들기 시작하니까. 그래서 물어봤대요. 그렇습니까? 그런데 도대체 여기 온 이유가 뭡니까? 뭘 원하십니까? 저는 돈 한 푼 없습니다. 도와드릴 수 없어요. 그랬더니요, 이 모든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하는지 아세요? 이구동성으로, 선교사님, 돈은 관심이 없어요. 저희에게 제가 원하는 것은요, 예수님입니다. 예수님만 원합니다. 예수님이면 됩니다. 그렇게 말했다는 거예요. 이제 아시겠습니까? 우리에게 필요하고 우리의 소중한 중요한 사람에게 필요한 것은 다른 게 아니라 예수 복된 소식인 줄 믿습니다. 우리는 그 소식을 증거할 사명자예요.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우리의 가장 소중한 브이브이아이피가 누굽니까? 찾아보세요. 그리고 확정하십시오. 그들에게 가짜 복음이 아니라 진짜 복음을 확신을 가지고 증거해 보십시오. 성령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들을 구원하실 것을 믿습니다. 우리는 이 마지막 시대의 축복의 통로인 줄 믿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